수화습관 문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수화 배우신 적 있으시죠? 네, 기억나시죠? 네, 잘 계셨어요. 잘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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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쓴다고 했죠? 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 더위에 잘 살아 계시는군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배울 어, 단어는 뭐냐면, 네, 잘하다. 잘하다입니다. 잘하다. 어, 오늘 어, 비밀 비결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 뭐냐면 수화를 잘하는 방법. 네, 수화를 잘하는 방법. 네, 그래서 수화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수화를 잘하려면 어떻게, 무엇? 네, 수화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수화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어, 이 비결을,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열심히, 잘, 많이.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수화를 잘하는 방법은 뭐냐면 자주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주. 네. 수화가 언어라고 했죠. 네. 수화가 언어이기 때문에 수화를 잘하고 싶으면 네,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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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아침 먹고 수화, 점심 먹고 수화, 저녁 먹고 수화, 밤에 잘 때 수화. 그래서요, 우리, 어, 어, 우리 뭐 농담으로 말하기를, 예, 수화 배우는 사람들이, 예, 어, 밤에 자다가 잠꼬대를 갖다가, 예, 수화로 잠꼬대를 하면 수화가 발전한다. 예, 뭐 그런, 예, 뭐 속설이 있습니다. 뭐, 어, 믿거나 말거나 뭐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예, 어, 수화를 잘하려면, 그러니까 잘하다라는 수화는 손을 이렇게 펴시고요. 왼팔에다가 대시고 밑으로. 예, 잘하다. 예, 그 대신 얼굴 표정 매, 매우 중요합니다. 예, 매우 중요해요. 어떻게 하냐면 잘하다. 오, 수화를 잘하는데 그러면 수화를 호, 호, 이렇게 좀 쉬면 되겠죠. 만약에 수화를, 어, 수화를 잘, 어, 어, 그래 잘해. 그러면 이거를요 이렇게 하면, 예, 느낌이, 아, 아, 이렇게 하면 귀찮다는 표정으로 하면, 예, 수화를 잘하는 게 아니라 조금, 예, 어, 귀찮아 그냥, 어, 어, 알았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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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인 거죠. 예. 오늘, 어, 배운 단어는요, 잘하다입니다. 잘하다. 수화 잘 하고 싶으시죠? 수화 그러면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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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수화가 발전합니다. 지금처럼요, 예, 수화 습관, 예, 매일 삼 분씩, 예, 매번 투자하시면 수화 예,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예, 믿으시고 열심히 따라와 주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